그 남자. 정말 친절했어요. 그래서 더 무서웠습니다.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사실 배신입니다. 오늘은요, 배신을 가장 두려워하는 혈액형 순위. 끝까지 보세요. 당신 얘기일 수 있으니까요. 사 위, B형. 뒤끝 없죠? 근데요, 의미 없다고 느끼면 단칼에 잘라냅니다. 그리고 절대 다시 돌아보지 않아요. 삼 위, 에이비형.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는 이미 선을 넘어 있습니다. 조용히, 차갑게, 흔적 없이 떠나요. 이 위, A형. 참고 또 참고. 그러다 한번 돌아서면 평생 다시 안 봅니다. 상처가 깊을수록 냉정함도 더 깊죠. 그리고 일 위, O형. 가장 오래 참고 가장 크게 터집니다. 믿음이 깊은 만큼 상처엔 복수심이 따릅니다. 좋아요 꾹, 구독 꾹꾹.